안녕하십니까, 싼타페 차주 킹카푸입니다. 오늘 날씨가 정말 흐리고 아침부터 비가 좀 왔는데 이런 날씨 너무 좋아. 여름이 너무 덥기 때문이죠. <laughs> 오늘 만나볼 차는 바로 페이스리프트 쏘렌토입니다.
이 세상은 외모지상주의. 다니들이 메갈들이 설쳐도 탈거루사 타고 전정초가 설쳐도 결국 인간의 본능은 이 세상은 외모지상주의. 완성되어가는 나의 얼굴, 오랫동안 인기를 끌고 온 나는야 쏘렌토, 나는야 쏘렌토. 싼타페가 풀체인지 해도 나는야 쏘렌토, 나는야 건재하지. 나는야 쏘렌토. 싼타페 너는 못생겼어. 쏘렌토 나는 잘생겼어. 예쁜 게 짱이야.
보면 뭐 다들 잘 아시죠? 본넷이 생각보다 되게 높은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헤드램프는 약간 팰리세이드가 생각나면서 기아 패밀리룩 카니발하고 모닝하고 똑같이 이렇게 해가지고 캐딜락 같은 이미지를 딱 줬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의아했던 게 시그니처 그래비티 전용 그릴이거든요. 일반 그릴하고 달라요. 좀 더 심플하고 뭔가 볼드하게 이렇게 돼 있고, 일반 그릴은 막 촘촘하게 돼 있거든. 현대 같은 경우는 캘리그래피 그릴을 할 때 더 막 그렇게 돼 있는데 얘들은 반대로 하고 있다. 그러니까 결국 사람 심리가 이게 시그니처 그래비티 그릴이니까 더 상급 같지만, 저는 사실 여기 막 이 자글자글자글한 그 그릴이 전 더 이쁘더라고요. 뇌이징을 하려고 이렇게 해봤는데 그래도 이거 너무 볼드하고 너무 심플한 게 아닌가 좀 그랬습니다. 사이드미러는 통 블랙입니다. 이건 이제 뭐 머시기 그레이죠. 인터스텔라 그레이인가. 위에 이제 rear rack하고 휠까지도 다 블랙으로 돼 있어서 아주 멋지다. 그레이 블랙으로. 이런 거 보면은 이제 에스유브이니까 이런 무광으로 플라스틱으로 돼가지고 스크래치나 이런 거에 강하게 되어 있고, 여기 구멍은 진짜 뚫려 있다. 수입차들도 진짜 안 뚫어주는데 얘는 진짜 뚫어놨다. 기아 엠블렘 딱 돼 있고, 본넷이 이렇게 저 아일랜드 타입이 아니고 이런 식으로 그냥 전체가 딱 열리게 돼 있어요. 디자인은 싼타페보다 쏘렌토가 더 예쁩니다. 예쁘다는 건 우리한테 그만큼 눈에 더 익숙하다는 것이고, 싼타페는 좀 특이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이 선택하는 거죠. 옆에 보면 이게 A 필러를 뚫어놓고 문짝에다가 사이드미러를 딱 박아놔가지고 아주 깔끔하고 멋진 모습이고, 여기에 리피터 이 램프는 흡사 벤츠 거를 보는 것 같이 깔끔하게 그렇게 돼 있습니다. 가니쉬 여기 그래비티니까 블랙으로 딱 돼 있고, 요 밑에 이 약간 무광 이거는 뭔지를 모르겠어. 자, 그리고 터치 타입으로 수입차처럼 띡띡 되게 돼 있고 키가 안에 있기 때문에 삐 소리가 나는 것이고, 이야 멋지다. 여기 라인, 여기 라인이 아주 깔끔하지 않습니까? 여기 아가미가 쏘렌토는 그렇게 과하지가 않아. 카니발은 막 이만한데, 그리고 요거 괜찮다. 거슬리지 않는다. 뒤에 딱 날렵하게 여기 라인 착 빼가지고 이렇게 루프 스포일러처럼 착 이렇게 해놓고 뒤에도 이렇게 착착 해서 뭔가 텔룰라이드 팰리세이드 같은 느낌이지만 안에 그래픽을 보면은 야 예쁘게 잘 깎아놨다. 잘 깎아놔서 아주 예쁘지만 여기 연결해 놓은 게 이제 딱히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는다. 하이브리드 배지 딱 있고 머플러 같은 거 아예 없고 가짜 머플러처럼 이렇게 하지도 않고 가짜 머플러처럼 있는 곳에다가 딱 이렇게 깜빡이를 딱 넣어가지고 깜빡이를 위에 안 올려줘 가지고 요걸 좀 처먹고 있겠지만 쏘렌토 예쁜 폰트로 들어가 있고, 요 카메라가 두 개 있는데 하나는 후방 카메라고 하나는 룸미러로 볼 수 있는, 뒤에 볼 수 있는 그 카메라가 달려 있는 것이다. 브레이크 램프 길게 쫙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이 깜빡이가 아니고 후진등인가 보다. 방금 깜빡이가 여기 들어오더라. 자, 이 어? 트렁크 국산 넓어. 어? 여기 램프가 블루로, 아 블루가 아니고 이거 비닐을 안 뗐네. <laughs> 어 예뻐 예뻐 잘했어. 이 안에 이렇게 샥샥샥 한 것도 확실히 국산이 옵션하고 이런 어 이런 거에 신경을 많이 쓴다. 밑에도 공간이 있겠죠. 어 소화기 하나 들어가 있고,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다 열리지 않아요. 저기 배터리가 있겠죠, 앞쪽에는. 보고 있나 벤츠. 야, 네이비 그레이. 여러분 이 밝은 시트는 그레이 계열이 있고 베이지 계열이 있는 거거든요. 베이지 계열은 좀 따뜻하게 자꾸 보고 있으면 하얀색에서 약간 노란색으로 가는 느낌이면, 그레이는 하얀색에서 약간 블루톤, 이 어두운 회색 톤으로 가는 그런 느낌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레이를 별로 제가 좋아하진 않지만 이게 심심하지 않게 네이비하고 딱 해놓으니까 확실히 예쁘다. 그리고 엄청 투박했던 쏘렌토의 실내, 송풍구 이런 것들을 디자인은 비슷하게 그대로 유지를 했지만 더우니까 에어컨 좀 틀고요. 요 현대기아의 자랑 순정 하이패스, 이것도 룸미러에서 이쪽으로 옮기면서 아주 예뻐졌다고 볼 수 있죠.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감도 정말 좋습니다. 야, 이게 현대기아를 타는 이유지. 정말 넓어. 에스오에스 버튼, 기아 커넥트, 불 켜고 터치가, 오 터치입니다. 역시 국산 잘해 이런 거. 투톤으로 이렇게 딱 했는 거, 이게 다 사람 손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야. 여기 박음질로 아주 예뻐요. 하지만 림이 두껍지가 않아요. 두꺼운 bmw 같은 건 스포티한 주행이 유리하지만 이렇게 얇고 깔끔하게 해놓으면은 일상 주행에서 아주 더 편안하다. 오, paddle shift! 이거 플라스틱에 도금한 거겠죠? 진짜 알루미늄은 아닌 것 같은데 저 그런 걸 잘 모르니까 아는 사람은 댓글 써주시고요. 뒤에 고무가 아니에요. 아, 느낌 좋다. 물론 이걸 쓰면서 운전하는 사람은 쏘렌토를 타면 안 돼요. 여기에 비밀 주머니가 있나요? 비엠더블유처럼?
아, 퓨즈 박스네요. 죄송합니다. 여기 실내도 기존에 있는 기아하고 똑같아요. 말할 게 없어요. 드라이브 모드 있고 오토 홀드 있고 뭐 있을 거 다 있어요. 오토 홀드가 이제 시동을 킬 때마다 오토 홀드를 쓸 거면 눌러줬어야 되는데 이제 메모리가 되기 때문에 한번 눌러 놓으면 계속 오토 홀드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선 충전은 한 개만 해가지고 깊게 돼 있어 가지고 아주 잘 돼 있지만 여기 넣어 놓으면 폰 뜨거워서 터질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이고요. 컵 홀더 닫는 건 따로 없고 무선 충전하는 곳은 닫는 게 깔끔하게 다시 있습니다. 하이 글로시니까 지문이 정말 많이 묻을 것 같고 시트 통풍하고 열선이 여기서 할 수 있는데 아주 괜찮아요. 자, 이 열 한번 보겠습니다. 도어 포켓을 보면 딱 이 물통 하나만 넣을 수 있게 돼 있어요.
예.
다예요. 다른 거, 어, 신기하죠.
신기하다. 예.
하지만 컵을 하나 더 할 수 있다는 거.
오!
이것이 국산이다.
좋은 것 같은데요?
좋죠. 이렇게 돼 있으면 좋죠.
예.
근데 다른 넓은 긴 물건을 하려면 이 그물에다가 넣어야 된다. 어, 그물이 아닙니다. 그물처럼 생겼지만 이중으로 돼 있어요.
오.
이런 거 사소한 거지만 아주 실제 사용 환경에서 중요할 수 있거든. 요것도 답답한 게 싼타페도 그렇지만 이렇게 안으로 넣게 돼 있어요.
그게 답답한 거예요.
오사공도 안으로 넣게 돼 있어요. 이게 설치할 때 조금 불편할 때가 있거든. 그냥 밖에서 넣으면 안 돼? 이렇게 거는 게 편하잖아.
맞죠, 맞죠.
그래서 이렇게 바뀌었어요, 비엠더블유는 다. 근데 얘는 아직도 안으로 하고 있는데 수입차보다는 이 거는 거 자체가 쉽, 쉽네요.
어.
그리고 전동이 아니기 때문에 아까 올려놔 가지고 약간 다이브 됩니다. 보시면 여기에 이 방석이 내려갔다 올라오잖아.
어, 어, 맞네. 네.
그렇기 때문에 주습했을 때 공간을 좀 더 아래로 내릴 수 있는 거죠. 국산은 이 열 리뷰를 할 필요가 없는 게 뒤로 이만큼 누워, 이만큼 졸라 많이 눕기 때문에 이 열은 국산이 편합니다. legroom도 뭐 엄청나잖아요. 제가 다리가 짧지만 이렇게까지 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공조 뒤에 four zone air conditioning은 없지만 또 쏘렌토만의 디자인으로 잘 해놨고 이백이십 볼트도 있어요. 여기서 머리 말리고 고데기도 할 수 있다는 뜻이죠. 여기 당연히 시가잭도 있고. 그럼 유에스비 포트는 어디 있냐? 여기 의자, 의자 뒤에 한 개씩 있어요. 헤드룸 뭐 말할 거 없고 선루프 저 뒤까지 파노라마가 돼 있고 중간에 기둥도 얇아 가지고 개방감은 마 장난 아닙니다. 딱 탔을 때 개방감은 싼타페나 이거나. 아, 방석도 좀 짧다. 이봐, 내가 다리가 짧은데도 남아. 이거는 쏘렌토뿐만 아니라 지비팔십도 그렇거든요. 여기가 짧아서 좀 우리 불편하다는 얘기를 하잖아. 막 전동되고 뭐 눕고 뭐 별 난리를 다 치는데 여기가 조금 길어야 돼요.
네.
B pillar 이런 데도 국산도 벤트를 하나 만들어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뒷자리는 풀옵션인데도 열선만 있어요. 뒷자리에 통풍이 필요하면 어떻게 해야 된다?
에어컨을 세게 틀어라.
제네시스를 사라. 자, 주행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고싱! 저는 킹카푸.
저는 행스.
이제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시트 포지션이요, 높네.
다 낮춘 거예요?
어, 다 낮춘 거예요. 너 내려가? 조수석도? 이게 시그니처 그래비티 거의 풀업이란 말이죠. 내려가는 기능이 있어?
어, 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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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있어요.
올라오는 것도 있고. 어, 요거 전에 우리 삼 시리즈를 촬영해서 그런가? 이게 엄청 높은 느낌이 들기는 하네. 하지만 아주 쾌적하고 넉넉하고 이 넓은 느낌은 든다. 내가 뒤로 이렇게 아무리 많이 밀어도 이 뒤에가 널널하다. 그리고 육 인승만 보다 오 인승을 보니까 좀 답답하긴 하네. 가운데 안 뚫려 있어가지고.
아, 그 느낌은 있네요.
음. 그리고 우리가 정차 중에 이렇게 서 있을 때 엔진이 꺼졌다 켜졌다 반복을 하네. 하이브리드니까. 하...
오, 예.
뭐야, 아무것도 몰라? 야 임마, 시동을 다시 키면 이게 킨 거야. 그러니까 엔진이 안 돌아. 배터리로 지금 갈 수 있는 거야. 가볼게.
아, 저 그래서 저 잠깐 그 여기 대라고 잠깐 했잖아요.
어. 시동 안 걸린 줄 알고.
아, 시동 안 걸린 줄 알았어요, 저는.
등신인 것 같아. 등신. 씨. 제가 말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하이브리드를 연비 때문에 선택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그게 참 잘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왜요?
왜냐면 하이브리드가 싸면은 한 삼백오십, 비싸면 한 육백 정도? 이렇게 내연기관보다 차가 더 비싸요. 기름값을 미리 내고 사는 거야.
음,
어, 지금 벨트, 벨트 해라 임마. 등신. 사천만짜리 차가 있어.
네.
하이브리드를 사면 사천오백이야. 연비가 좋으면 뭐해. 그 이상으로 이미 내가 돈을 냈다니까.
근데 그 사람들은 오백만 원보다 더 연비를 더 잘 탈 것 같으니까 그렇게 타는 거 아닐까요?
제일 많이 하는 착각이 연비를 어떨 때 느끼냐면 자동차 값이고 뭐고 간에 내가 기름 넣는 순간에만 느낀다니까. 뭐 주유소를 덜 자주 가도 되는 것이 좋아서라. 그러면은 뭐 그렇게 인정해 줄 수 있지. 제가 생각하는 하이브리드는 주유소를 좀 덜 자주 간다? 그것도 오케이인데 차 자체가 더 좋아서 비싼 값을 주고 산다고 접근을 해야 돼.
음,
거기에 연비까지 내연기관보다 좀 더 좋구나. 연비가 좋아서 이걸 탄다는 아니에요. 디젤은 어때? 연비가 좋아서 타는 거야. 가솔린보다 나을 게 없는데도 시끄럽고 막 진동이 있고 막 이런데도 국산 기준으로요.
맞죠, 맞죠.
근데 수입차하고 좀 차별하는 것처럼 들리기도 하지만 국산도 마찬가지로 디젤이 가솔린보다 토크발은 좋기 때문에 진동, 정숙 이런 것보다 차가 정차 중에 이렇게 치고 나가는 힘이 더 중요한 사람들은 연비를 떠나서 디젤을 선택하기도 하지만 통계적으로 봤을 때는 디젤을 선택하는 사람들은 연비 때문에 선택하는 경우가 많지. 하지만 하이브리드만큼은 연비 때문에 선택하는 차가 아니라는 거야. 나는 연비도 당연히 좋지만 차가 훨씬 비싸기 때문에 하이브리드를 가는 이유는 차가 더 좋기 때문에. 지금 엄청 좋아하지.
네, 엄청 조용해요.
졸라 정숙하잖아.
네.
이게 더 고급차의 느낌을 나는 요소 중에 하나잖아, 정숙이라는 게.
근데 저번 주에 삼이공 아이도 조용하던데.
정숙이라는 게 엔진 네. 이런 소음도 있지만 하부 소음도 있고 풍절음도 있고 소음 차단되는 그 방음 설계 그런 것들이 다 어우러져야 되는데, 어쨌든 하이브리드 엔진이라는 건 정숙에 도움 주는 요소잖아.
네. 아, 아, 맞. 네, 네. 음,
그래서 더 고급스럽고 중요한 건 출력이 더 높지. 여기서 지금 길게 얘기할 건 아닌데 이 편집 네가 힘들 거야. 설명 잘 이해될 수 있게 편집을 잘해야 돼. 자, 이 점 영 가솔린 소나타가 있어. 그냥 이 점 영이야. 이걸 자연흡기라고 하는데 너하고 진솔이는 그런 걸 잘 모르니까 그냥 이 점 영 그냥 엔진이라고 할게.
맞죠. 어,
이 점 영 그냥 엔진이 있고 이 점 영 하이브리드가 있어. 둘 중에 뭐가 세겠어?
이 점 영 하이브리드.
왜?
뭐 더 달렸으니까.
그렇지, 배터리가 더 달렸잖아. 근데 그거는 그냥 엔진에다가 하이브리드를 단 거란 말이야. 그래, 그냥 이 점 영보다 이 점 영 하이브리드가 좀 더 출력이 높은 거지.
네.
이 점 영보다 이 점 영 하이브리드가 더 세면 이 점 영이랑 그 아반떼 들어가는 일 점 육이랑은 뭐가 더 세겠어?
네. 이 점 영.
이 점 영이 세지. 네. 연비는 누가, 누가 더 좋겠어?
일, 일 점 육이 더 좋아야 돼.
그렇지, 배기량이 더 적으니까.
네.
근데 일 점 육에다가 터보를 달아버리는 거야. 그럼 연비도 더 좋은데 이 점 영보다 힘도 센 거지. 그게 이제 일 점 육 터보야.
좋네요.
그러니까 소나타 이 점 영 그냥 가솔린보다 일 점 육 터보가 더 비싸.
당연히.
그게 소나타 터보야.
네. 어, 어,
케이 파이브 터보고. 근데 그 일 점 육 터보에다가 하이브리드까지 또 달았어.
더 좋겠네요.
그 이 점 영보다 훨씬 좋겠지.
네.
그리고 투싼 스포티지를 보면 이 점 영 가솔린이 있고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가 있는 거야. 뭐가 두 개가 더 붙었잖아.
일 점 육 네.
그러니까 출력이 졸라 세. 이백사십 마력이 넘는다고.
네.
존나 잘 나가. 근데 연비도 좋아. 졸라 좋지.
네.
그러니까 가솔린보다 하이브리드가 스포티지 투싼을 얘기하는 거야. 훨씬 좋기 때문에 비싼 거야.
그 당연한 거예요.
어, 부가적인 요소 중에 하나인 연비가 좋아서 그걸 탄다?
네.
가 아니라는 거야. 연비도 좋지만 차가 더 좋아서 비싼 거야. 연비 때문에 탄다 라는 말은 기름값으로 낼 거를 차값으로 이미 다 내놓고 내가 타면서 기름값을 덜 내면서 그 돈을 회수하는 거지. 그러려면 한 오 년 동안 한 십오만 정도는 타야 연비 거시기를 했구나 하는 계산이 나온단 말이야.
와.
근데 내가 싼타페는 가솔린을 선택했잖아.
네.
왜냐면 싼타페는 이 점 영 가솔린이 있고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가 있는 게 아니라, 원래 옛날엔 그랬었는데 지금 나오는 쏘렌토하고 싼타페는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이 점 영 가솔린 현대기아는 이렇게 쓰다가 이 점 오 터보를 갖고 오기 시작한 시점부터는 이백팔십 마력이야.
네. 네.
그러니까 하이브리드보다 더 세단 말이지.
네.
그래서 나는 더 센 거를 선택한 거야. 왜? 주행거리도 어차피 짧으니까, 차도 더 싸니까.
어, 그거 그렇겠죠.
어, 근데 내가 잘못 선택했어.
왜요?
왜냐면 장기렌트, 리스 이런 쪽의 전문가잖아 나는.
네.
근데 잔존가치, 잔존가치가 중요하잖아. 차를 살 때는 하이브리드 잔존가치 훨씬 좋은 거야.
아, 하이브리드가 더 좋겠.
인기가 많아지면서.
아,
그래서 쏘렌토를 만약에 사천만짜리가 있어. 쏘렌토 하이브리드 비슷한 옵션 하면 사천사백이 됐다고 치자. 월 납입료가 쏘렌토 하이브리드가 더 싸.
어.
사백이 더 비싼데도.
형님이 맨날 설명하던 그 잔존가치 형님이 못 지키셨네.
어, 어 맞지 맞지. 그걸 잊은 거야. 나도 그러는데 사람들이 얼마나 그러겠어. 사람들이 연비 때문에 이거 탑니다, 그게 돈 아끼는 겁니다 인데, 내 논리는 임마 차값으로 다 내놓고 뭔 연비 때문에 그걸 타 인데, 잔존가치를 봤을 때 앞에 사람들이 했던 돈 때문에 하이브리드를 탄다가 맞아버리는 상황까지 와버린 거야. 처음부터 그러진 않았어.
어,
현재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야. 처음에 하이브리드가 한 십삼 년 전에 나왔어. 소나타 하이브리드.
네.
그때만 해도 우려가 많았단 말이야. 사람들 걱정이.
어,
내가 마루타로 그거를 샀어.
음, 맞죠.
너무 좋았어.
맞.
대성공한 거란 말이야.
오,
그때만 하더라도 하이브리드 잔존가치 높지 않았어.
네, 어.
사람 불안했다고. 지금은 십삼 년이 흘러가지고 하이브리드가 각광받고 있잖아. 전기차 날아가지고 더 각광받고 있잖아.
아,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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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그러니까 돈으로 보나 출력으로 보나 고급성으로 보나 하이브리드가 최고 좋다. 하지만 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십 마력 더 센 거 쓰려고 가솔린을 한 거야.
산타페에서 마력 더 세봤자 이 킬로미터 못 느끼잖아요.
야, 이 새끼야. 난 느껴, 난 느껴, 병신아.
등신. 그래서 하이브리드 때문에 여러분 출발할 때 이런 저속에서 공도에서 주행할 때는 정말 정숙하다. 물론 네가 삼이공아이가 더 정숙하다고 했지만 그거는 이제 다른 요소고, 엔진만 봤을 때 엔진 소리 나?
안 나요, 안 나요.
졸라 조용하잖아.
예, 예.
그리고 이게 너무 조용하기 때문에 밖에 소리가 더 잘 들려. 노이즈가 없어서. 어? 삼십 몇 킬로. 야, 근데 이거는 페이스리프트잖아. 기존 쏘렌토를 페이스리프트 한 거라고.
어, 예.
싼타페는 뭐야? 풀 체인지 됐잖아.
풀 체인지. 예.
그래 난 비슷할 수준이라고 생각했는데 훨씬 덜컹거리네 얘가. 움직임이 스무스하지 않다니까 덜크덩 덜크덩 하잖아. 자, 일단 방지턱, 방지턱 테스트할 필요도 없는 게, 어? 맞죠?
네, 좀 약간 덜컹하다는 느낌.
어, 이게 차대에서 오는 구형 싼타페보다는 더 옛날 뼈대인 거지.
아,
싼타페는 풀 체인지잖아. 새로 만든 거잖아.
예. 아,
야, 이거 저 이런 리뷰를 할 거라고 생각 못 했거든요. 자, 여기 이제 노면 안 좋은 우리 직진 코스 서서히 가볼게요. 와, 야, 야, 내 계획과 다른 얘기를 해야겠다. 그래서 싼타페와 쏘렌토가 그놈이 그놈이다, 디자인만 다르다, 전 풀 체인지라서 이거 터치가 된다, 이런 것만 따졌었는데 팰리세이드가 풀 체인지 이후에 페이스리프트 됐을 때 우와 씨, 페이스리프트인데 가격 졸라 올라서 욕하다가 근데 차는 졸라 괜찮네 라고 생각했어요.
음,
현대기아 수준이 확 올라갔구나. 그래서 지금 싼타페 풀 체인지도 확 올라간 그 팰리세이드 그 느낌을 그대로 가지고 왔구나. 근데 쏘렌토도 페이스리프트니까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됐을 때처럼 풀 체인지는 아니지만 다른 수준으로 올라오겠, 왔겠구니 생각했는데 옛날 그대로인데요.
했는데? 차주는 어떻게 해요? 차주는 샀는데.
뭐야, 지금 내 옆에 없잖아.
<laughs>
싼타페가 좀 더 넓고 삼 열도 더 쾌적하고 더 최신 기술이 한 가지가 들어갔고 해서 좋다고 내가 얘기했지만 그래도 생긴 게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은 쏘렌토를 간다고.
네, 네, 네.
뭐 현대가 그냥 괜히 싫은 사람도 그렇고.
음,
근데 이거는 너무 많은 걸 감수하면서 쏘렌토를 와야 되네. 스포츠로 놓고 가속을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오십 킬로미터도 아니고 사십인데 앞에서도 많이 느껴지고
아, 근데, 예,
그래도 나가는 건 잘 나가죠.
예.
이게 하이브리드 출력입니다. 쭉 잘, 잘 밀어주죠.
터보, 행위 말한 터보렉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어, 맞죠, 맞죠. 배터리가 있으니까.
어,
하이브리드는 자, 지금 밟아볼게.
저 발린 대로 바로 나갔네.
바로 나가지.
와, 어, 예,
배터리가 도와주니까 렉이 없어. 그런 쾌적함과 정숙성, 고급스러움 다 좋은데, 야, 쏘렌토 살려면 풀 체인지 기다려야겠다.
예.
세단으로 보면은 현대차가 좀 더 편안하게 만들고 벤츠 따라간다 이런 말이 있지. 기아가 bmw 따라간다. 단단하게 만든다.
어,
근데 단단하게 만들면서 편안하게 만드는 기술이 많이 어렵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단단하기만 해. 덜컹거리는 걸 다 느끼게 해주는. 이봐라, 평평한 데 가는데도 계속 트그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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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본네트가 계속 왔다 갔다 해.
근데 방금, 예, 그 느낌을 느꼈어요. 형님 딱 말하기 전에 더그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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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는 느낌을.
어어, 그게 다른 차로 더그덩거리는 걸 느낄 길이 아닌데도 하나하나씩 다 느껴야 돼. 이게 페이스리프트 하기 전에 쏘렌토 수준이었거든. 그때는 욕 안 했어. 현대기아가 다 그 정도였으니까. 근데 팰리세이드, 페이스리프트, 싼타페 풀 체인지 이후로는 지금 쏘렌토 이걸로는 경쟁 못한다.
그죠.
어, 이건 망했다 내가 볼 땐.
계속 들컹거려서 그런지 좀 어지러운 것 같아요.
어, 맞지. 멀미 날 수도 있지.
네, 네, 네,
계속 우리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이거 악플 개그치 달릴 거야, 쏘렌토 차주들한테. 이거 예고편 있지? 내가 올린 거.
네, 네.
예고편에서 웃자고 하는 거지. 모든 차는 가치가 있다고 하잖아, 내가.
맞죠.
누가 이거 뭐 어떻든지 간에 싼타페 생긴 거 거지 같아가지고 나는 이게 무조건 제일 좋다, 그 사람한테 이게 최고지. 쏘렌토 차주의 마음으로 쏘렌토 발로차 싼타페 내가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야.
네, 네,
싼타페 차주 하나가 개쌍욕을 달아놨더라고. 나도 싼타페 차주인데 지금 이제 타면서 이제 진짜 쏘렌토 욕을 하고 있으니까 쏘렌토 차주들이 얼마나 욕을 하고 싫어요를 누르겠어.
네. 그렇죠.
어쩔 수 없어. 나는 긴 거를 아니라고 하고 아닌 거를 기다고는 못하거든. 물론 내 말이 틀렸을 수는 있지만 내 생각에 이거인데 저거라고는 말 못해. 그러니까 지금 진짜 죄송한데요, 이 차 껐네. 근데 엔진도 하이브리드인데 쭉 뻗는 게 공도에서는 괜찮지만 조금만 엔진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지금 빌빌거리는 게 느껴지는데 배터리는 참 성능이 좋네. 오십 킬로미터 이제 처음으로 가봅니다. 야, 이거는 우리 다른 걸 타면은 어떻다 저떻다 해도 뒤에 뭐 누가 타도 탈만하던데 이건 뒤에 탔으면 바로 점프하고 난리 났습니다. 어... 와, 이거 완전 신식이고 시트 예쁘고 이거 뭐야, 머시기 그레이, 하여튼 뭐 예쁜 밝은 그거잖아.
근데 요 색깔도 좀 예쁜 것 같아요.
어, 어 네이비 네이비 그레이 예뻐.
예뻐요.
예쁜데 와 진짜 그게 다네. 근데 이거 안락하게 절대 못합니다.
차주가 이걸 안 봐야 될 텐데.
차주가 보긴 보겠죠. 나중에 제가 사과해야죠. 어쩔 수 없죠. 근데 지금 스마트 모드 해놨거든요. 저 현대기아 스마트 모드를 참 좋아해요.
왜요?
에코 됐다가 노멀 됐다가 스포츠 됐다가 내 밟는 거에 따라서 알아서 바꿔주거든.
오, 맞죠.
우리 매번 바꾸는 거 좀 그렇잖아. bmw 처음 탈 때 야 스포츠 한번 해보자, 야 내 편안하게 줄게 컴포트 해보자, 한두 번이지 귀찮거든.
네, 네. 맞죠.
그냥 컴포트로 쏴보고 차 아프지, 맞지?
맞지.
스마트 모드는 정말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아. 이거를 갈고 닦아야 된다고 봅니다. 그러면은 모든 브랜드가 그걸 따라하면서 드라이빙 모드라는 게 필요 없을 정도로 강제로 선택하는 거를 할 수는 있지만 언제든지 내가 운전한 스타일에 따라서 차가 스포츠, 컴포트, 에코를 넘나들 수 있는 이 아이디어 자체가 정말 훌륭하거든.
예, 인정.
현대기아 진짜 그 정말 잘했어요. 아반떼 타면서 깜짝 놀랐다니까.
어,
스마트 모드가 정말 스마트하더라고. 그리고 요것도 이번 케이 팔 레이아웃도 또 이거거든요. 신형도. 이젠 좀 식상해. 새로운 변화를 주는 게 확실히 업그레이드 되고 좋은 느낌을 주지 않을 것 같으면 이대로 차라리 유지하는 게 맞을 수도 있어요. 저 현대기아를 이렇게 깐 적이 있나요?
없죠.
웬만하면 빨거든요. 물론 깔 요소를 까기는 하지만 가격 때문에 수입차랑 항상 제가 비교를 하다 보니까 이 가격의 이동수단으로서 최고다라는 얘기를 저 많이 하는 편이에요.
맞죠.
차 거동 자체 여기에서 이렇게까지 현대기아를 깐 적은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 이후로는 처음인 것 같아요. 길게 정리 안 하고 깔끔하게 마무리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싼타페 사세요. 와, 진짜다.
어, 저 근데 좀 진짜 솔직히 진짜 어지러워요.
진짜다. 마이크 껐나? 아, 제가 한마디만 더 하려고 카메라를 켰는데요. 차를 너무 원색적으로 비난만 한 것 같아가지고 일상적으로 이렇게 주행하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러니까 <laughs> 차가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좋아요. 좋다고 말해도 됩니다. 차 좋아요. 하이브리드 정말 좋고 차 덩치 좋고 어, 주행 잘하고 다 좋은데 이 가격 대비 경쟁작들을 비교했을 때 이 덜컹거리는 것도 제가 테스트 주행을 자꾸 그렇게 해서 그렇지 일상적으로 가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다만 어 아씨, 안 되겠다. 똑같다. 저거 덜컹덜컹 움직인다 이거. 아, 꺼라 꺼라 안 되겠다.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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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그 좋아요. 좋단 말이에요. 좋은데 충분히 가치가 있어요. 예쁜 게 중요한 사람이 있잖아. 근데 쏘렌토는 저도 인정합니다. 제일 예뻐, 예뻐요. 좋아. 차 좋아. 진짜 예뻐. 어, 하이브리드 오, 터보록도 없고 진짜 잘 나갑니다. 좋아요. 근데 아씨, 근데 이 돈 주고 이건 못 사겠다. 아니, 싼타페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사노? 쏘렌토 진짜 좋아. 쏘렌토, 쏘렌토.